피치야, 피치야.
아니.
얼른 일어나. 밖에 지금 눈 오고 있어.
진짜요?
응, 따라와봐.
네.
짠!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세상이 온통 하얗게 변했어.
우와.
밖에 놀러 나가볼까, 오랜만에?
네, 네.
자, 가자.
가자. 가자.
우와, 되게 예쁘다.
우와.
이쁘지?
겨울이라서 어, 나무가 어, 하얗게 됐니?
맞아. 오, 엄마 잡아봐라.
우와. 아야. 엄마 빠르다, 근데.
<laughs> 그치, 그치.
엄마 빨라요. 어, 잡았다. 아.
에이, 안 잡았지롱. <laughs>
와.
이거 강물이 얻었어.
응.
해볼까? 어! 엄마 스케이트 신어, 스케이트.
와.
해볼까 봐요. 어, 여기 쿠키도 있는데, 쿠키들, 이거.
어, 먹어야지. 냠냠냠냠냠냠냠.
배고플 땐 쿠키지.
냠냠. 우와, 우와. 냠냠냠냠.
그래도 처음인데 그 정도면 잘 타는 거지.
으악.
아야. 아, 뭐야, 펭귄. 왜 자꾸 우리 피치 괴롭히는 거야?
펭귄 제목. 펭귄 지금 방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왜일까? 펭귄도 혹시 쿠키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니면 이거 쿠키 지키려고 그러는 건가 봐. 다 모았어? 그럼 이제 다른 거 구경하러 가자.
네, 가자.
가자, 가자.
슛! 응? 어? 회, 횃불? 녹이라고?
이걸로 얼음물 같은 걸 녹이는 건가 봐.
녹이라고? 어, 녹, 녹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오, 저 사람도 녹이고 있다. 녹으라는 건가?
여기도.
우와, 좀.
자,
내 거야! 아이, 그거는 저거 해야지.
같이 하면 되지. 여기 안에 음식 같은 게 들어있어, 피치야.
오. 엥?
아, 여기가 추워가지고 음식이 얼었는데 그거를 이거 우리가 녹여주는 건가 봐.
점수? 아.
이차, 이차.
가자, 난 저기, 어, 여기 있다.
여기도 안에 파이 같은 게 들어있다.
냠냠냠냠.
파이 맛있지?
얼음을 녹이, 어, 네.
펭귄이 들고 간다.
아!
야.
아!
<laughs> 아!
<laughs>
<laughs> 여기도?
어, 여기 있는데.
장애물이 왜 이렇게 많아?
가자, 가자, 빨리.
아야, 아야.
냠냠, 냠냠, 냠냠. 맛있다, 냠냠. 아.
너가 먹으면 어떡해.
이거 얼른 먹어서. <laughs>
얼음 먹으면 안 돼. 추워.
아, 맞다. 히히.
이차, 이차.
빨리 가자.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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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도.
오, 빨리, 빨리.
아!
아.
<laughs> 아,
<laughs> <laughs> 페퍼 녹여주면 되는데, 우리.
피치야.
페퍼도 얼었나? 좀?
저 사람 얻었다. 녹여줄게요. 어, 어디 갔지? <laughs> 없어졌어.
오, 안 돼!
어, game over.
오.
어, 여기 용이 음식을 먹고 있어. 우리가 준 햄버거, 파이, 고기 여기 다 들어있네?
잠깐만.
케이크도 있고.
고기 케이크. 이거 다 섞어 먹으면 맛 없지 않나?
그러게.
하하.
저 용은 좋아하나 보다.
어, 나가자!
예.
샷!
재밌지, 피치야?
네! 우와! 샷!
겨울이라서 너무 좋아.
네!
후.
응.
아, 맞다. 저기서 스케이트 경주도 할 수 있다는데 한번 해볼래?
네!
일로 와. Come on, come on.
가만.
예. 자, 시작.
엄마, 이거 뭐야?
잠깐만. 자, 준비.
이, 시, 아!
시, 아이고, 아이고, 준비 시작.
아니, 뭐야.
야, 뭐야.
시작.
시작.
<laughs> 으악!
으아.
이거, 펭귄!
야! 야!
안 돼! 펭귄!
펭귄 비켜!
펭귄! 펭귄! 뭘, 펭귄! 오, 펭귄! 오, 펭귄! 펭귄, 펭귄.
펭귄, 펭귄, 뒤뚱뒤뚱 펭귄.
얘 펭귄 비켜. 오! 아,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떨어져.
피치야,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네.
피치는 오늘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
아. 네.
<laughs> 과연.
아, 진짜요?
알았어, 얼른 집에 들어가서 자자.
네.
잘 자.
네.
착한 일한 피치한테 선물을 줘야겠구나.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엄마, 엄마!
어?
이거. 엄마, 저 선물 받았어요.
피치야, 그게 뭐야? 한번 풀어봐봐.
네. 이거.
뭘까? 두근두근?
응? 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펫한테 한번 해보자.
네, 이거 페지한테 한번 해볼까? 일단 페. 어, 우와.
우와, 물어온다. 너무 귀엽다.
샷. 가.
아, 잘한다.
와, 귀여워, 귀여워. 뚜담뚜담. 한 번 더 해봐. 샷. 오, 축구 잘하는데.
예.
오늘은 입양하세요 겨울 업데이트를 한번 봤는데요. 정말 예뻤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